부산과 경남의 행정통합을 위한 첫 토론회가 이십칠 일 경남도청에서 열렸습니다. 행정통합에 따른 기대 효과를 비롯해 추진 방향 등이 논의됐습니다. 차 안에서 잠든 여성을 납치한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사천경찰서는 이십칠 일 절도와 납치, 감금 등의 혐의로 A씨를 붙잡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김해 중부경찰서가 대마를 채취해 흡입하고 소지한 혐의로 육십 대 A씨 등 두 명을 붙잡았습니다. 죽순의 주산지 담양으로 판매될 정도로 맛과 영양을 인정받는 거제 맹종죽순, 제철을 맞아 수확이 한창인 현장을 다녀와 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경남뉴스입니다.
지방 소멸, 수도권으로의 인구 유출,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경남과 부산은 하나의 자치단체로 합치는 행정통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일 각계 전문가가 모인 첫 토론회가 열렸지만 도민들에게는 크게 와닿지 않았다는 평가입니다. 시도민 의견 수렴이 중요하겠죠. 김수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부산 경남을 빠져나간 청년 인구는 이만 오천여 명. 가장 큰 이유는 일자리 그리고 교육이었습니다. 심각해지고 있는 지방 소멸의 위기 속에 수도권에 대응할 이른바 메가시티의 필요성은 계속 제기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작됐던 전국 최초 특별지방자치단체인 부울경특별연합은 지난해 무산됐습니다. 그러면서 민선 팔 기 새로운 경남도정의 목표로 부산과의 행정통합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박완수 경남도지사가 제안했고 박형준 부산시장이 수용하면서 본격적으로 논의 중입니다. 특별연합과 행정통합 모두 수도권에 대응한다는 목표는 같습니다. 부산 경남 행정통합의 그림을 그리기 위한 출발을 알리는 첫 토론회가 이십칠 일 경남에서 열렸습니다. 지방의원과 교수, 전문가 등이 참석해 행정통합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행정통합의 필요성을 비롯해 경제와 산업, 고용 분야에 대한 기대 효과 등 다양한 의견이 오갔습니다.
그나마 인구를 지키고, 어, 지키고 유인하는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 사실상 현실적으로 지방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지금 현재로서는 대안이라고, 어, 저희도 보고 있고, 이를 위해서도, 어, 지방 간의, 어, 통합 논의는 사실 필요하다고 봅니다.
정책을 시작하기 전 여론을 듣는 자리가 없었던 부분은 아쉬움으로 꼽혔습니다. 또 홍보가 부족해 행정통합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이 많은 것도 지적됐습니다.
대구 경북 같은 경우 그 실패한 원인으로서 그 이철우 도지사가 하신 말씀이 시도민들의 공감을 얻지 못했다. 그게 주 원인이었습니다. 혼란이 빠지지 않도록 단점은 단점대로, 장점은 단점, 장점대로 해서 냉철하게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그래.
오는 이천이십육 년 통합단체장 선출을 목표하고 있는 부산과 경남의 행정통합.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는 가운데 아직 시도민의 의견 수렴부터 관계부처 협의, 특별법 입법 등 가야 할 길은 멉니다. 경상남도와 부산시는 다음 달 진주와 부산에서 각각 토론회를 엽니다. 이어서 시도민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벌여 의견을 듣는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
네, 김민지 아나운서는 대나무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곳이 어딥니까?
음, 저는 아무래도 전남 담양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대나무 하면 대부분 담양을 떠올리지만 담양에서 먹는 죽순 요리가 대부분 거제에서 생산된다는 것 알고 계셨습니까? 전국의 죽순 중 팔십 퍼센트가 거제에서 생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거제 맹종죽순 수확 현장을 전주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땅을 뚫고 나온 원뿔 모양의 죽순. 울창한 대나무 숲 사이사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땅 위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온 흑갈색의 죽순만 잘라내 바구니에 담습니다. 싹이 트고 사십 일 만에 최대 크기로 자라는데 이 시기 한 달간만 채취할 수 있습니다.
거제 맹종죽순은 그 사월 초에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오월 말까지 어, 생산하는 거로, 이렇게 이제 죽순은 그 채취를 해서 어, 삶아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죽순입니다.
거제는 온화한 기후와 비옥한 토질로 맹종죽이 자라는 데 최적지입니다. 덕분에 국내 죽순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가량인 이백오십여 톤이 생산됩니다. 이 맹종죽순은 죽순 중에서도 가장 굵기가 굵고 식이섬유와 단백질도 풍부해 웰빙 식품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확한 대나무는 가공업체로 옮겨집니다. 껍질을 벗기고 삶은 죽순은 하루 동안 숙성시켜 전국에 판매됩니다. 식감이 아삭거리고 육질이 단단하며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특히 죽순의 주산지로 알려진 담양에도 판매될 정도로 거제 맹종죽순은 그 맛과 영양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구가도 먹어도 되고 또 지로 담아도 되고 장아찌로 쉽게 말해서 장아찌도 가루 사갖고 그래가 먹고 이 여러 가지 다 쏘는데 다 필요하고 좋아요.
농가들은 거제 맹종죽순을 널리 알리기 위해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거제 맹종 대나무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사 년 만에 열리는 이번 축제는 이번 주말 거제 맹종죽 테마파크 일원에서 열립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
오월과 유월은 농가가 굉장히 바쁜 시기입니다. 부족한 농가의 일손을 거들었던 건 바로 외국인 노동자로 이제 외국인 노동자 없이는 한 해 농사를 시작하는 것도 마무리하는 것도 안 된다는 게 상식처럼 됐습니다. 문제는 농가의 바쁜 시기가 겹쳐서 외국인 노동자를 찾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하지만 올해 몇몇 지역에서는 노동력 걱정을 덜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삼 년 공공형 계절근로사업 공모에 선정됐기 때문인데요. 홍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농가의 봄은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노지 채소를 수확하고 사과꽃을 솎아내는 등 해야 할 일은 많지만 일손을 구하는 일도 만만찮기 때문입니다. 외국인 노동자를 채용하려면 농가가 일정한 규모의 숙소를 제공해야 하고 이를 갖추지 못하면 사설 인력중개소를 통해 인부를 구해야 합니다. 하루에 십사만 원씩 들어가는 인건비도 부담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가의 일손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지난해 도입한 공공형 계절근로사업을 올해 전국 열아홉 곳으로 확대했습니다. 각 지자체가 외국인 노동자를 데려오면 농협은 외국인 노동자가 필요하다고 신청한 농가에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경북 의성에는 캄보디아 여성 쉰 명이 들어와 이번 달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 필요한 날에 필요한 만큼 노동력을 제공받을 수 있어 작은 농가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농사가 그리 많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씩만 필요한데 그 열 명, 열두 명 다 필요 없는데도 뭐 써야 되고 그랬는데 요번에 이제 군하고 새의성 농협에서 이런 걸 해주셔가지고 제가 필요한 만큼 노래 쓰니까 굉장히 좋았어요.
이들의 급여와 숙박은 농가와 농축산부로부터 받은 비용으로 농협이 운영합니다. 공공형으로 진행하다 보니 인건비는 저렴하게 책정됐습니다. 하지만 평가가 괜찮으면 돌아가는 비행기표를 제공한다는 조건을 추가해 외국인 노동자의 의욕을 높였습니다. 사설 인력중개소의 가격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희가 십만 원대로 이렇게 하고 이 근로자분들이 일을 잘한다고 이제 조금씩 소문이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설 쪽에서도 저희가 이러한 사업을 하기 때문에 마냥 극성수기에도 올리지는 못할 거예요.
봄가을 인력이 필요한 곳이 많은 만큼 경상북도는 꾸준히 노동 인력을 확보해 농가가 안정적으로 영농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경북도는 농촌 인력 공급 서비스를 통해 국내 인력을 사십일만 명 지원하고 올해는 공공형 계절 근로사업을 신규로 추진하는 등 국외 인력 삼십오만 명으로 공급을 확대하여 농촌 인력이 원활히 공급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식물의 건강한 생장부터 귀한 인력 모시기까지 몸과 마음 모두 바빴던 농가가 공공형 계절근로사업으로 노동력에 대한 고민만큼은 덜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하영입니다.
차 안에 잠든 여성을 납치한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사천경찰서는 이십칠 일 절도와 납치, 감금 등의 혐의로 A씨를 붙잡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이십이 일 새벽 세 시 삼십 분쯤 사천의 한 노상에 주차된 차 안에 잠든 이십 대 B씨를 훔친 차량에 태워 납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A씨는 창원의 한 노상에서 차량을 훔쳐 사천으로 이동해 잠들어 있는 B씨를 보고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A씨는 의령으로 이동해 차를 세워 B씨를 깨웠는데 놀란 B씨가 현장을 벗어나 인근 치안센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A씨가 부산과 대구, 창녕을 거쳐 마산행 버스를 타는 것을 확인하고 붙잡았으며 A씨를 상대로 여죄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김해 중부경찰서는 대마를 채취해 흡입하고 소지한 혐의로 육십 대 A씨 등 두 명을 붙잡았습니다. 친구 사이인 이들은 지난 이십육 일 밤 열한 시 십칠 분쯤 부원동 한 유흥주점에서 대마 일 점 일오 그램, 영 점 팔이 그램을 각각 소지하고 대마를 흡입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술집에서 대마를 소지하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해 이들을 붙잡았으며 검거 당시 종이에 싼 대마초와 흡입도구 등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간이시약 검사 결과 대마 양성 반응을 보인 만큼 추가 투약 여부 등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일 공정거래위원회가 한화와 대우조선해양의 기업결합을 조건부로 승인했습니다. 공정위는 함정 부품업체인 한화가 함정 건조업체인 대우조선해양이 입찰을 진행할 때 경쟁 사업자에 비해 부품 견적 가격을 차별하거나 기술 정보를 차별로 제공하는 행위를 금지하도록 했습니다. 또 한화가 경쟁 사업자로부터 얻은 영업비밀을 계열회사에 제공해 경쟁을 실질적으로 제한하는 행위도 금지했습니다. 한화와 대우조선은 이런 시정조치를 삼 년간 준수해야 하며 반기마다 시정조치 이행 상황을 공정위에 보고해야 합니다. 한편 이십이 년 만에 새 주인을 찾은 대우조선 소식에 지역에서도 환영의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서일준 국회의원은 기업 결합심사가 최종 승인된 점에 환영한다고 밝히면서 주요 경쟁국보다 늦은 승인과 조건부 승인에 대해서는 아쉬운 감이 있지만 경영 정상화를 위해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박종우 거제시장도 환영 의사와 함께 거제시도 기업과 지역경제 발전에 차질이 없도록 여러 방면에서 행정적 지원을 통해 새로운 미래 거제를 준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해양 쓰레기를 수거해 운반하는 정화선인 경남 청정호가 이십칠 일 취항했습니다. 경남 청정호는 폐기물 운반용 차량을 실을 수 있는 백이십삼 톤 규모의 차도선입니다. 쓰레기를 들어올리기 위한 이 점 오 톤 크레인과 일 점 오 톤 소형 작업 선박이 탑재돼 섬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를 함께 써 연료비를 오에서 십 퍼센트 절감할 수 있는 친환경 하이브리드 선박입니다. 최대 시속 이십이 킬로미터의 속력을 낼 수 있고 오 톤 차량 두 대와 해양 쓰레기를 약 오십 톤까지 적재할 수 있습니다. 과거 경상남도의 정화선은 건조 시기가 천구백구십사 년으로 노후되면서 교체 필요성이 제기돼 왔습니다. 경남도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모두 칠십오억 원을 투입해 경남 청정호 건조를 완료했습니다. 경상남도와 경상남도 교육청, 진주시 등이 항공우주산업 인재를 함께 육성하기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이십칠 일 경남도청 도정회의실에서 경상남도와 경상남도교육청, 진주시, 한국토지주택공사, 경남테크노파크가 항공우주산업 인재양성 사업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경상남도는 추진협의체 구성과 운영을 비롯해 사업의 전반 사항을 총괄하고 진주시는 행정지원을 뒷받침합니다. 또 경상남도 교육청은 직업계고 재구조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특히 공공기관인 엘에이치는 항공우주산업 발전과 지역인재 양성을 위해 매년 오억 원씩 십사 년간 총 칠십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경남 테크노파크도 현장 맞춤형 기술인력 양성 사업을 주관하기로 했습니다. 협약 참석자들은 지자체와 교육청, 공공기관이 지역 특화 산업에 대한 인재 양성 사업에 힘을 모으는 것은 전국에서 처음으로 모범 사례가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LG헬로비전 경남 가야방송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지역채널 심의위원회가 이십칠 일 경남방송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심의위원회에서는 새롭게 위촉된 심의위원들에게 위촉장을 전달하고 신임위원장에 이건혁 창원대 신문방송학과 교수를 선출했습니다. 이어진 회의에서 심의위원들은 지역 채널 보도에 대한 제언과 제철장터 홍보와 운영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지역 채널 심의위원회는 교육과 문화 전문가, 시민단체 등으로 구성돼 있으며 분기별 회의에서 다양한 발전 방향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